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형의 형태의 태형입니다. 저는 요즘에 제가 무척 좋은데요. 나르시즘 같은 것은 아니고요. 이런 행동들을 해봤더니 정말 그렇게 된 것이 신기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물론 가끔씩은 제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날이 찾아오기도 하지만 제가 오늘 얘기할 것들을 계속 해봤더니 결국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동안 어딜 갔을 때 저의 부족함이 드러날까봐 혹은 말실수를 할까봐 말을 많이 아끼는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도 모른 채 예스맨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우연히 유튜버 이현님의 영상에서 모닝 페이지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모닝 페이지는 간단히 말하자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쓰는 글인데요. 주제나 형식은 상관없이 그저 떠오르는 생각들을 적어내는 것입니다. 떠오르는 생각이 없다면 떠오르는 생각이 없다, 어떡하지? 이렇게 적다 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조금씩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모닝 페이지에 적었습니다. 이제 십이월이 되면서 모닝 페이지를 쓴 지 거의 이 년이 다 됐는데요. 덕분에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 명확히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엮어서 음악으로, 글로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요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제가 느꼈던 세상에 대한 아름다움을 제가 가진 도구를 통해 전해드리는 것인데요. 그것은 피리가 될 수도 있고 목소리가 될 수도 있고 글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직 글 솜씨도 부족하고 연주도 부족하고 목소리도 부족하지만 이렇게 계속 갈고 닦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깊은 울림으로 다가갈 수 있는 예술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저의 성장 과정을 보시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웃는 얼굴이 마음에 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건 어떤 책에서 본 내용은 아니고 제가 살면서 문득 깨달은 것인데요. 제가 어딜 갔을 때 항상 인상이 선하다라는 말을 자주 들어서 아, 내 얼굴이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선한 얼굴이구나 라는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딜 가도 잘 웃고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진에 찍힌 제 모습을 봤는데 웃는 얼굴이 어딘가 이상한 거예요. 뭔가 어색하다고 해야 할까? 그날 충격을 받아서 그때부터 원인을 찾기 시작했어요. 뭐지? 나 지금 불행한가? 뭐가 잘못됐나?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했지만 결국 시원한 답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거울을 보고 웃는 얼굴을 다시 연습했어요. 역시나 처음에는 뭔가 어색했습니다. 거울 속에 저는 억지 웃음을 짓고 있었고 내가 원래 이렇게 웃었나 할 정도로 이상했어요. 그래도 매일매일 거울을 보며 웃어봤더니 점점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한 달 정도 그렇게 연습을 하고 나니 어딜 갔을 때도 더 많이 웃게 되었고 그렇게 다시 제 마음에 드는 웃음을 찾게 되었습니다. 뒤돌아 생각해보니 웃는 얼굴이 어색해 보이던 때보다 자연스럽게 웃는 요즈음이 행복도가 훨씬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록 직접적인 원인은 결국 찾지 못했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한 것을 감지하고 어떤 신호를 보낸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게 저는 다시 자연스러운 웃음을 되찾았고 지금은 여전히 싱글벙글 웃고 다닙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원인 모를 불안함과 싸우고 계신다면 매일 거울을 보고 웃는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작은 목표를 계속 이루기입니다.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자전거 대회 영상이 있었잖아요. 그것도 제가 세운 작은 목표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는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목표들을 세우고 살아가는데요. 그중 건강적인 측면에서의 목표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세운 목표는 바디 프로필 찍기였는데요.
이십 대의 끝자락 나이인 만큼 제 마지막 이십 대를 멋지게 남겨보자 라는 취지로 바디 프로필을 목표로 잡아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식단을 관리해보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또 근력 운동 중에서도 부위별로 나눠서 운동을 배우면서 매일매일 작은 목표들을 이뤄나갔어요. 이런 식으로 목표를 이뤄나갔더니 어느새 바디 프로필을 찍을 수 있는 멋진 몸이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도 바디 프로필은 몇 년의 텀을 두고 주기적으로 찍어 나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성장하는 모습을 아주 선명하게 눈으로 볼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기 때문입니다. 작년의 목표가 바디 프로필이었다면 올해도 새로운 목표가 생겼는데요. 바로 오 년 뒤에 철인 삼 종 경기에 나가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잡은 계기도 다음의 영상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목표가 생겨서 러닝화를 사고 자전거를 사고 수영장에 등록했습니다. 큰 목표를 잡고 나니 그 밑으로 이뤄야 할 작은 목표들이 하나 둘 생기기 시작했고, 그런 목표들을 하나씩 이뤄나가는 저의 모습을 보며 저는 너무나도 제 자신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다가오는 새해에 큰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작은 목표들부터 하나씩 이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부터 그 목표를 이뤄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년 뒤에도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제가 이루나 못 이루나 꼭 눈에 불을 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내가 나를 좋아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제가 막 나를 좋아하기 위해 이런 것을 해야지 하면서 시작한 것은 아니에요. 첫 번째 내용처럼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뭐지? 하면서 제 안에 있는 저 자신에게 계속 묻고 생각하면서 터득하게 된 방법들인 것 같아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는 정말 감사한 구독자 여러분들도 내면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시면 자연스럽게 다음 행동으로 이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십이월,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달인데요. 십이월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 가득하신 십이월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